안녕하세요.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 오늘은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일본 대학에 대해서 물으신 분들이 있는데 일본 대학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정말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해 주신 것 중에서 일본 대학, 유학생들이 선호하는 일본 대학은 어떤 데가 있는가 라는 물음을 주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좀 알 수가 없어서 인터넷의 힘을 빌려봤어요. 잠깐 화면 같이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페이지가 일본 학생 지원 이런 거에 관한 홈페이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 유학생이 많은 대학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보면은 1위는 와세다 대학이죠. 역시 와세다 대학은 사립이고요. 그리고 지금 유학생 총수는 4,600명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으로 유학생이 많은 곳은 도쿄대학, 동경대죠. 동경대 역시 이 유명한 대에 유학생이 많이 몰리고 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위는 일본 경제대학, 그리고 4위는 리츠메이칸 아시아 태평양 대학, 여기도 사립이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큐슈 대학, 오사카 대학이라든가 교토대도 있고요. 동북대학, 나고야 대학, 리츠메이칸 대학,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북해도 대학, 홋카이도 대학이죠. 여기도 유학생들이 많이 받고 있는데, 여기가 좀 도쿄랑은 떨어져 있지만 아무래도 위치상으로 홋카이도다 보니까 학비가 좀 싸다든가 아니면 생활비가 좀 싸다, 이런 이점이 있어서 유학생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물음을 주신 것 중에서 일본 대학의 학비는 과연 얼마나 하는가 라는 물음을 또 주셨는데, 그것도 인터넷의 힘을 좀 빌려서 알아봤습니다. 짠! 요게 구글에다가 대학 학비라고 쳤을 때, 이건 물론 일본 대학 학비가 되겠죠? 나오는 이 초년도, 그러니까 첫 해에 내는 납입금의 대충 기준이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국립대가 있죠? 국립대는 수업료가 53만 5천엔이고, 이거 1년입니다. 1년. 1년 수업료가 53만 5천엔, 그리고 입학금이 28만 2천엔이 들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드는 금액이 대충 한 80만 엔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국립대랑 또 좀 틀린 공립대가 또 따로 있어요. 국립대는 수업료는 거의 비슷한데 입학금이 한 10만원 정도 비쌉니다. 소위 말하는 한국에서도 똑같이 얘기하는 국공립대라고 말하는 곳이죠. 여기는 1년 학비가 거의 한 80에서 요거까지 합쳐서 한 90, 90, 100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있는 사립대. 사립대는 이 문과 계열이랑 이과 계열의 수업료가 좀 틀린데 아마 시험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립대 수업료는 74만 6천엔. 평균입니다. 학과마다 조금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입학금은 24만 2천엔. 그리고 그 다음에 사립의 이공계 계열은 수업료가 104만 8천엔, 입학료가 26만 2천엔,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입학금은 당연한 거겠지만 입학할 때만 내시는 거고요. 수업료는 4년 동안 매년 내셔야 된다고, 매년 내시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질문 주신 게 뭐가 있냐면은 일본 대학생은 일상을 어떻게 보내나, 이게 참 대답하기 힘든 질문인데, 일단 인터넷 한번 알아보기 전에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사실 그 4년제를 안 나왔어요. 저는 한국에서 전문대를 다니다가 휴학을 했고 졸업 안 하고 그냥 바로 일본으로 와서 일본에서 만화 전문 학교죠. 전문대 비슷한 3년제 전문학교 졸업했기 때문에 일반 대학생들의 생활이랑은 좀 틀릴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아르바이트 하고 수업 듣고 그리고 평소에 만화 그리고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4년제 대학생의 이 대학생활이라는 걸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짠! 여기 요거는 대학생 일상이라고 쳤을 때 나오는 구글 검색 페이지가 되겠는데, 제일 위에 좀 이게 신경 쓰이는 남자 고등학생, 남자 대학생의 일상 이란 게 있어서 짠! 봤더니, 이게 뭔가요? 이거는 딱 봐도 미용학교의 대학생의 방 같고요. 그 밑에 보면은 에어컨에서 뱀도 나오고, 보면은 홍수가 났는데 수영도 하고, 이 멍청한 짓 하는 거는 일본 애들도 사실 비슷해요. 대학생 때 사실 이런 멍청한 짓 안 해보면 언제 해보겠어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있나 제가 오늘 좀 봤는데 딱히 별건 없더라고요. 그냥 일본 대학생들도 당연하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학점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고, 다만 경험상 성적에 그렇게 목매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보통은 서클 활동을 되게 굉장히 열심히 하고요. 부원 모집이라든가 이 멍청한 짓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한국 대학생이랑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일본 대학생들이 한국 대학생들이랑 틀린 점은 일본은 대학교 입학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다들 집에서 나옵니다. 집에서 나와서 이제 혼자 생활을 시작하고 그때부터는 생활비라든가 자기가 쓸 용돈 이런 것들은 대부분 자기가 벌어서 될 수 있는 한 자기가 벌어서 생활을 하려고 시작하고요. 집에서 생활하는 대학생 친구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좀 깔보는 게 있어요. 너는 아직도 엄마랑 같이 사니? 요런 듯한 시선을 좀 보내긴 하는데 그런 거 말고는 한국 대학생이랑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솔직하게 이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간략하게 알아본 일본의 대학교에 관해서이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는 모르겠는데 이거 말고 추가로 뭔가 좀 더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알아보고 올릴 수 있는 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애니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